어버이날을 앞두고 각 지역에서 개최하는 행사가 풍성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가족의 의미가 희미해져가는 요즘 지역 주민이 직접 마련하는 행사가 더욱 각별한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방선영 기자입니다.
우리 지역의 화제가 되는 현장을 직접 찾아가 보는 오늘의 현장 시간입니다. 저는 아주 의미 깊은 행사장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어버이날 행사장입니다. 이곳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고 또 시끄러운 음악도 들리고 있는데요. 어떤 행사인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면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고북면장 유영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행사인지 좀 말씀 좀 해주시고, 네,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 그 제44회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저희 고북면에서는 그 어르신 효잔치를 이 고북면사무소 광장에서 이렇게 잔치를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잔치는 우리 새마을 협의회 주관으로 해서 그 고북면이 후원하고 각 그 고북농협을 비롯한 그 기관 단체에서 후원을 해서 오늘 이렇게 어르신들 잔치를 마련했습니다.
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즐거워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행사 어떤 의미를 좀 가질까요? 제가 보니까 반응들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반응은 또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사실 그동안 이제 한농원에서 이 경로 행사를 개최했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면 광장에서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는 날씨 때문에 이제 걱정했었는데 사실 내일 개최하려다가 비가 온다고 해서 하루 당겨서 오늘 하게 됐는데 날씨가 좋아서 아주 너무 기쁩니다.
제가 보니까 어르신들이 이 행사장 초입에서 카네이션을 하나씩 다 달고 오시는 것 같아요. 많이 조금 가정의 달에 대한 의미가 좀 퇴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이런 행사를 면에서 함께 진행한다는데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어르신들한테 어버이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이제 카네이션을 준비해서 한 송이씩 이렇게 달아드렸는데요. 이러한 그 경로 효친 미풍 양속을 앞으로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도 적극 노력할 것입니다.
네, 이렇게 나오신 김에 앞으로의 고북면에 혹시 계획이 있으시다면 말씀을 좀 해주시죠.
다른 거는 몰라도 고북면에서는 사실 이제 어르신들 지금 100세 시대 아닙니까? 그 어르신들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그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을 그 각 그 마을 회관별로 이렇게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복지회관, 우리 저 복지 주민자치 프로그램으로 운영하는 그 어르신 건강체조라든지 그 요가라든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앞으로도 다양하게 해서 어르신들이 정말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아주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명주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에는 스승의 날, 어버이날, 그리고 어린이날 모두 함께 있죠. 옆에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 소홀해지기 또 쉬운 달인데요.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의 인사, 또 감사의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